코로나십구로 기업들의 채용이 연기되고 있는 상황에서 용인시가 올해 첫 일자리 박람회를 열었습니다. 큐알코드 신원 확인과 거리두기 유지 등 철저한 방역 속에 진행됐는데요. 얼어붙은 취업시장 속에 그야말로 가뭄 속 단비 같은 자리가 됐습니다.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일자리 박람회장 입구부터 구직자들의 줄이 길게 늘어섰습니다. 줄을 설 때는 일 미터 이상 간격을 유지하고 큐알코드로 방문 정보를 확인한 뒤 열화상 측정기로 체온을 재야 입장할 수 있습니다. 마스크와 장갑 착용도 필수입니다. 코로나십구 방역 절차로 구직자들의 대기 시간은 길어졌지만 취업 시장이 얼어붙은 요즘 모처럼 열린 일자리 박람회가 가뭄 속 단비와 같습니다.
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취업 시장이 많이 얼어붙어 있고 청년들이 많이 힘들고 있습니다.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좋은 자리가 있을 때 조금 더 취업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고.
박람회장 안에서도 거리 두기는 유지됩니다. 시간마다 이백 명씩 입장 인원을 제한해 붐비는 현상을 방지했고 상담 대기 좌석도 일 미터 이상 거리를 뒀습니다. 올해 처음으로 열린 용인시 일자리 박람회에는 지역 쉰여섯 개 기업이 참여해 이백십이 명을 채용합니다. 현장 면접 채용과 함께 일자리 센터의 서류 제출을 통한 간접 채용도 함께 진행됐습니다.
아무래도 이런 구직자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는 기회 자체가 생긴 거니까 조금 더 많은 기회가 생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입구랑 출구 쪽에서도 이미 뭐 기본적인 방역 검사를 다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용인시는 코로나십구로 큰 타격을 받고 있는 기업과 구직자들을 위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행사 개최를 결정했습니다. 시민체육공원 데크 광장에 개방된 공간을 활용했고 무엇보다도 사람 간 거리 두기에 가장 신경을 썼습니다.
철저하게 방역 준칙을 준수하면서 기업도 살고 우리 일자리를 구하는 근로자들도 사는 그런 장을 마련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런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.
취업문이 바늘구멍이 된 코로나십구 시대. 철저한 방역과 함께 조심스럽게 시작된 일자리 박람회가 취업시장 활성화에 도움이 되길 기대해봅니다. 경기뉴스 박희붕입니다.